무사증으로 제주에 온 중국인이 여객선을 타고 다른 지방으로 몰래 빠져나가려다 경찰에 적발됐습니다. 그런데 이 무단이탈을 알선한 것은 이미 도내에서 불법 체류 중이던 또 다른 중국인들이었다고 합니다. 김항섭 기자의 보도입니다.
헬기에서 경찰들이 급하게 내리기 시작합니다. 화물차에 타고 있던 남성 두 명은 경찰이 들이닥치자 크게 당황합니다.
당신을 제주도에서 불법으로 육지로 나간 혐의로 현행범 체포합니다.
무사증으로 제주에 들어와 불법 체류 중이던 중국인 쉰세 살 추모 씨가 무단이탈을 시도한 것은 지난 십일 오후. 감귤 상자가 가득 실린 대형 탑차 적재함에 몰래 숨은 뒤 여객선에 탑승한 겁니다. 이들은 제주항에서 몰래 여객선에 탑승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여수항에서 미리 기다리고 있던 경찰에 덜미가 잡혔습니다.
탐색 장비나 인원을 갖추고 뭐 그 검문 검색을 하고 있지만 출입구가 한 여덟 개 정도 되다 보니까 탐색 장비나 이런 데는 한계가 있고.
추 씨에게 무단이탈을 알선한 사람은 같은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지내온 중국인 서른두 살 리모 씨 등 네 명. 사례금 육백만 원을 주면 무단이탈과 취업을 도와주겠다는 광고를 에스엔에스에 올린 겁니다.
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지금 모-, 범행 모의를 한 것으로 그렇게 파악을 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첩보 입수 과정도 그 에스엔에스를 모니터하면서.
지난 삼 년 동안 무단이탈을 시도하거나 알선한 혐의로 경찰에 검거된 사람은 모두 서른네 명. 경찰은 추 씨와 알선책 리 씨 등 다섯 명을 구속하고 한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.